폭렬격전 출첵을 안 해서 출첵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핸드가 그렇게 안 말리지 않을까? 원래는 말리를 안 내는 게 정상인데 핸드가 개같이 말려가지고 낸 거라서. 근데 드로우가 벌써 두 개예요. 아까랑은 상당히 다르죠? 아까는 거의 27, 28 수행사제라서. 그니까 이거 처음 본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거야. 뭔지 몰라서. 저 사람 저렇게 다시 하는데도 모를 수도 있어. 메카툰 전사가 메카툰 전사 나올 때부터 있는 건 맞는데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없어. 다름이 아니라 덱이 좋고 나쁨을 따라서 안 해, 사람들이.
불을 붙여.
뭐가 죽은 거야? 맞아. 모르는 건 내 방송을 안 본 거야. 나는 너무 많이 해서 내 방 시청자들은 다 알아요. <laughs> 틀린 말은 아니야. 너무 느리다 보니까 사람들도 잘 안 하고 이게 높은 등급에 가끔씩 보이지 아래 등급에서는, 그러니까 위에 등급에서 잘 안 보여.
이건 어떨까?
특히 지금 같은 핸드면은 다양한 덱을 보고 싶다? 그러면 테일이 방송을 보세요. 따단! 전혀 다양하지 않아.
시간이 없네.
어? 맨날 메카툰 하고 있어. 이상한 변태 덱만 하고 있어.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변태 새끼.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한번 정리하고 갑시다. 이 친구도 좀 많아졌어. 하, 나 이거. 저거 좀 오바 아닙니까?
나랑 폭풍 만들래?
아니요. 괜찮아요. 하, 저것도 썼는구나, 너.
발진!
오늘 1급 4별까지 갔다 테일리 만나서 쭉 떨어지고. 누구 만났어? 언제?
불길이 널 삼킨다.
아이디가 뭐예요? 아이디가 뭐예요?
나를 부른다.
정리 못해도 투두로 봐야겠어. 오늘 1급 1급 5별? 모르겠어. 너무 많이 가서. 저도 1-5에서 그 사제 쉐리들한테 두들겨 맞아가지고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압도적인 과학으로
이게 뭔가 했네. 씨. 잠깐만요. 어지간해서 맞지 않을까?
불을 붙여.
아, 이게 안 맞을 수가 있구나. 안 맞을 수가 있네. 2급에서 5급으로 추락했는데 전설런을 말리돌이나 메카돌로 해도 될까요?
나무를 뒤틀고 호수를 더럽히고 대지에 저주를 내려라.
너무 오래 걸려서 힘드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감당하실 수 있으시다면 하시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좀 빠른 걸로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고요. 예, 저 1, 2로 때렸어야 되는, 1, 3, 1, 3으로 1, 2 때렸어야 되는데 비겁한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심심해서 안 때렸어요. 막판이라서. 어차피 막판인데 때려야 됩니까? 예?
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
아, 폭렬한 거 아닙니다. 카톡한 겁니다. 죄송해요. 폭렬했어요. 그치만 1일 퀘스트를 깨야지 내가 잘 수 있는 걸. 아니, 쟤 왜 이렇게 많이 내냐? 잠깐만.
생명을 지켜라! 내게로!
피로도 25만 더 쓰면 끌게. 그러면 용석 하나 준단 말이야. 주말 보너스라고. 그런 거 안 하면 나 이 게임 못해. <laughs> 테일특. 노력으로 캡니다.
네, 손해예요. 지금 그거 죽인 거 말하는 거죠? 네, 손해예요. 지금 보니까 뭐 했냐? 괜찮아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막판이라서. <laughs> 그 막판 놀리면은 뭐든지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막판이잖아요. 이러다가 지면 어떡하지? 갑자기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무섭기도 하네.
이거나 받아라!
아우. 일단 존스 필요하고. 아, 걱정이네. 모자라네. 상대 그 키카드 나오면 그때부터 못 잡는데. 져서 전설 못 가면 막판 아니지 않음. 내가 질 것 같아요? 아니야, 아까보단 많이 떴어. 그리고 무엇보다 박사붐이 빨리 나와서 여유가 있어요. 아까에 비해서. 그럼 어쩔 수 없죠. 제가 빠르게 이겨드릴게요. 아, 역전사님 들어가세요. 내일 출근 잘하셔요. 저도 빨리 이길게요.
이거나 받아라!
홀기사 말고 빠른데? 말리도적? 지는 것도 빨라. 문제가. 콜도 또 빠른 편이긴 하고 말리도적이 더 빨라요.
하나된 원소의 힘으로.
아, 이거 좀 애매한데. 6장? 하가사가 빨리 나와서 이상해지네.
고통이 나를 부른다.
이거나 받아라!
방법이야.
선택해야만 해.
야, 또 대충이야?
어둑한 오솔길을 따라서.
뭐지? 아, 저거 두 장이나 나오네.
후럽 참가상 장려상.
아이고 원딜님 장려상 감사합니다. 무기 프로젝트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카드가 거의 없어.
결속, 정화, 완, 원시적이군.
이거나 받아라!
이거 죽으면 끝나요. 이게 죽으면 내가 진 거야. 28이 달아서 죽으면. 감사합니다. 대리 전설 찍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뭐야, 우승하도록 할게요. 15딜.
선택해야만 해. 너 좀 잘하네.
칭찬합니다. 저를 전설로 보낸 사람이니까 칭찬해 주겠습니다. 진짜 잘한다는 뜻이에요. 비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
젠장, 카드가 없어.
이건데 좀 보고 싶어요. 뭐 나오나. 아, 하드로녹스. 다 봤어. 그냥 보고만 싶다고. 우와, 전설이다. 여러분들 저 전설 찍어봤어요.